한뉴스 댓글 총집결지. TV, 라디오 켜실 필요 없습니다.
알랭들롱의 아들 앙토니 들롱은 프랑스 라디오 인터뷰에서 최근 아버지가 나에게 안락사를 부탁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앙토니는 아버지의 뜻에 따라 그의 마지막을 함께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네티즌들의 다양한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죽음도 스스로 선택할 권리가 있다. 존엄사 허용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하다. 죽음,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 억지 연명에 매달리지 않고 가족 앞에서 say goodbye 인사 나누며 아름답게 떠날 수 있다면 더 할 것 없는 축복. 우리나라도 제대로 된 법 만들어 축복의 길 열어야 한다. 알랭 들롱다운 죽음입니다. 중환자실에서 살기 위해 산소호흡기에 연명하는 그를 상상하는 건 어렵죠. 태양은 가득히에서의 그의 연기는 서늘하고 비정한 청춘의 교과서입니다. 악역을 위해 관객의 가슴을 졸이게 만드는 건 그의 연기력과 외모 때문이었죠. 안락사 적극 추천. 요양원의 노인들 너무 고통스럽다. 얼마나 인간 이하의 삶을 사는지 아는가? 고독사로 몇 주 후에 처참하게 발견되어 폐를 끼치는 일, 병실에 누워 기계들에 의해 강제로 숨 쉬어지고 심장 뛰어지는 일, 때가 됐을 때 가족과 친구 인연들의 작별 인사 고하고 평안히 잠들고 싶다. 인간으로서 존엄하게 죽고 싶다면 안락사를 허용해야 한다. 내가 싼 똥 변기에서 꺼내서 만지면서 여기저기 묻히는 치매 환자로 자식들 고생시키고 싶지 않고 인격을 갖추고 죽고 싶다. 안락사 우리도 허용하자. 한국도 빨리 안락사 허용하라. 태어날 자유도 없는데 죽을 권리도 없냐? 범죄 사실 없고 빚 없으면 가족 동의하에 안락사 허용하라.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너무 부럽네요. 나이 들어 몸이 병약해지고 점점 신체 기능 상실하며 누워서 요양병원에서 몇 년을 살며 몸과 정신을 모두 잃어야 죽을 수 있는 장수는 원치 않아요. 그렇다고 극단적인 선택으로 누군가에 의해 발견되는 죽음은 그 사람과 남겨진 가족에게 못할 노릇이고요. 부디 제가 나이 들어 세상을 떠날 때쯤이면 최소한 선택할 권리가 주어지길 희망해봅니다. 당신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건강하고 젊었을 때는 자살하는 사람들을 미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질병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없을 때 그 통증을 남은 인생 내내 울부짖으며 참아야 한다면, 마약 진통제도 안 듣는다면, 아무 일도 할 수 없다면 이제 자연에 순응하고 자연으로 돌아가는 선택이 절대 잘못이 아니더라고요. 범죄에 이용당하거나 생명을 경시하는 일이 아니라면 당신의 결정을 존중합니다.
수술 때문에 전신 마취를 한 적이 있었는데 너무나도 편안히 잠에 들었습니다. 그런 시기라면 안락사를 찬성합니다. 안락사에 대한 진지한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나도 나중에 나이 들어 신체가 존엄을 유지할 수 없는 상태일 때 안락사로 아름다운 마무리를 원한다. 우리나라도 시급히 안락사를 도입해야 한다. 병에 시달리며 비참하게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에게서 더 이상 인간의 존엄은 찾기 힘들다. 조금 아쉽다 할 때 본인의 결정으로 자연으로 돌아갈 권리를 사회가 인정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네티즌들의 다양한 의견을 소개해드렸습니다.